누군가 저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을 정말로 잘 믿고 싶다고, 우리의 목자 되신 그분의 이끄심을 따라서 살고 싶다고 말하면서 목사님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성경에 근거한 한 가지 방법을 처방해 드릴 것입니다. 또 목사님, 저는 교회를 오래 다녔습니다만 사실 이제 감흥도 없고 신앙과 삶은 물과 기름처럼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물으신다면 저는 역시 성경에 근거한 한 가지 처방전을 써드릴 것입니다. 그 처방전의 핵심은 기도입니다. 사도행전 11장 5절의 앞부분입니다. 이르되 내가 욥바에서 기도할 때에. 베드로는 지난주 성서일과에서 나누었던 이야기로부터 지금까지 욥바라는 낯선 동네에 머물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이 욥바의 제자들이 다비다의 죽음으로 베드로가 어서 와주기를 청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비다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베드로는 그 동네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동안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내 일상의 터전이 아니라 소위 오늘날 말로 하자면 출장을 온 욥바에서도 베드로가 고수하면서 지켰던 것이 있으니 그것이 기도 시간입니다. 그의 기도 생활은 무척 구체적으로 증언됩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 중반절입니다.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베드로는 욥바에서 나름대로 생긴 그 일정을 살아가다가 6시, 우리 시간으로 하면 낮 12시가 되면은 하던 일을 멈추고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베드로의 이런 행위를 근간으로 기도를 정의해 보자면 기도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시간과 공간을 분리하여 드리는 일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기본 구성 요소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시공간을 분리해서 하나님 앞에 머물지 않습니다. 아침부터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많고 내가 보고 누리고 집에 와서는 쉬기에도 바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습니다. 챗GPT에게 물어보면 2, 3초 만에 즉각적인 응답을 해주는데 하나님은 그러하시지도 않습니다. 하염없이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시간들은 우리 내면에 깊은 저항을 불러일으키며 비효율적인 시간이라고, 당장 가지지 않아도 되는 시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도라면 그저 평소에 길을 가다가 일을 하다가 하나님 생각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도 하면서 하는 게 기도지, 삶으로 기도하는 거지 뭐 라고 말하곤 합니다. 다만 여러분, 베드로는 수제자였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그 초대교회에서도 가장 유력한 제자였습니다. 누구라도 예수님을 따랐던 12사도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베드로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정말 측근이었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 땅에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한 사람이었고 그것을 그 주위 모든 사람들도 알고 인정하고 있었지만 베드로는 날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그 일상의 공간에서 반드시 벗어나 지붕에 올라가 옥상에 올라가 나의 골방에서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수제자인 베드로가 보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의 삶의 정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였던 예수님께서 기도할 필요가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분은 새벽에 밤늦게 시간과 장소를 구분하여서 기도하셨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과 하나님 사이, 목자와 양 사이에 온전한 소통을 이루기 위한 기본적인 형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한다면 이 최소한의 기본적인 형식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구분된 시간과 공간 말입니다.
기도의 자리는 때로 아무것도 없는 침묵이나 그저 하얀 도화지 같이 막연하게 여겨지기도 하지만 거기는 무엇이든 나타날 수 있는 공간이며 하늘과 땅이 연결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베드로는 바로 그 시 공간 안에서 보고 듣습니다. 사도행전 11장 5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까지 드리워지거늘. 그는 다른 시간이 아니라 그가 늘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기도 시간에 이 환상을 봅니다. 거기에는 하늘과 땅의 짐승들이 먹음직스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그 환상을 보고 있는데 소리까지 들립니다. 7절입니다. 또 들으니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하나님 앞에 시간과 공간을 열어놓은 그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뜻은 비로소 그가 보고 들을 수 있는 눈높이의 모습으로 도착합니다. 그 하나님의 뜻은 베드로가 이제까지 평생을 살면서 가져온 확신을 넘어설 정도로 당혹스럽고 예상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유대인으로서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문화 안에서 살아왔고 레위기 율법에서 부정하다 말하는 그런 짐승들의 음식을 먹지 않는 삶을 일관해 왔습니다. 그런데 기도 안에서 그는 그의 오래된 이 삶의 토대 바깥으로 이끌립니다. 하나님이 그 부정한 동물을 잡아먹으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8절입니다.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신념을 굽히지 않는 사람이었던 베드로는 기도 중에 들려온 목소리에도 흔들림 없이 이제까지와 같이 그 음식을 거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 안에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고 하시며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같은 권유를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시 공간을 마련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비로소 획득하게 되는 삶의 방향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이끄시는데 그 이끄시는 방향은 자기 강화나 자기 보존이 아니라 자기 확장입니다. 이 자기 확장의 과정은 오늘 본문에 비추어 조금 더 세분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이제껏 내가 토대로 삼아온 삶, 그것으로부터의 죽음의 경험이고, 두 번째 단계로는 새로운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환상을 통해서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부정하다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내 귀를 의심할 법한 하나님의 목소리인데, 왜냐하면 지금 나뿐만 아니라 온 유대인들이 열심히 수십 년 수백 년을 지켜온 그 율법을 지금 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뛰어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거듭되는 세월 속에서 저 민족의 양식이 되었고, 그 삶의 방식은 다름 아닌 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사도행전 11장을 통해서 이전의 율법인 레위기 말씀을 갱신하고 계신 것입니다. 구약의 레위기가 신약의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와 같이 갱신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성경도 고정되어 있고 멈추어 있는 책이 아니라 시대의 흐름 안에서 하나님에 의해서 갱신되고 그 제자들에게 새롭게 드러나는 책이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갱신된 말씀을 보여주셨지만 베드로는 여전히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율법이라는 나의 견고한 세계를 부인하는 것, 그 세계의 죽음을 반드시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내 개인 기도에서 보게 된 이 환상과 목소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한 번 더 분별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분별의 과정은 계속됩니다. 성령님은 베드로를 차근히 인도하십니다. 기도를 마치자 그는 이방인 고넬료가 보낸 세 명의 사람이 자기에게 찾아온 것을 봅니다. 그들은 주인인 고넬료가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고, 그분이 기도하는 동안 천사에게 베드로를 불러오라는 소리를 듣고 이곳에 도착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하며 주저하게 됩니다. 당시 관습에 따라 유대인이 이방인과 만나는 것, 교제하며 가까이 있는 것은 율법을 위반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다시 한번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고 마음을 주셨고, 무엇보다 이러한 성령님이 주신 마음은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아라 하는 기도 안에서 들었던 목소리의 방향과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용기를 내 이제까지 내가 가지고 있던 신념, 유대 사회의 그 단단한 율법을 넘어서 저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가 부활하신 예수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그들에게 증언하고 있는데, 그들에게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 설교하고 있는데 그 이방인 고넬료와 그의 가정 위에 성령님이 내리는 것입니다. 본문 15절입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지금 저 이방인들에게 내려오고 있는 성령은 저 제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성령과 다르지 않은 동일한 성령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믿겨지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동일하게 구원의 백성으로 여기신다는 사실을 그곳에서 목도합니다. 기도, 성령님의 이끄심, 그 이끄심을 따라간 그곳에서 만나고 보게 된 모든 상황과 풍경들이 절대적이라 생각했던 율법의 한계를 넘어서 이방인조차 구원의 대상으로 여기려는 이 새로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게 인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순복할 수밖에 없는 이 이끄심 안에서 이방인들인 저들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을 무력화시키는 결정적인 행위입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분의 다시 사심과 연합하는 사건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몸의 일원이 되는 사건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을 통해서 세례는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기존에 나뉘어 있던 유대인, 헬라인, 종이나 자유인의 구분이 모두 사라지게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 성령 안에서 세례받은 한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서사와는 도무지 무방해 보이는 저 이방인들, 사회의 위계 안에서 철저히 낮은 자였던 비천한 종들을 한 몸처럼 존귀하게 여기는 관계로 저들이 지금 초대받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이렇게 자신의 몸을 확장하시며 내 삶의 양식을 보존하려는 우리의 그 본능에 도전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성령님의 이끄심 안에서 자꾸만 자기 확장의 자리로 이끌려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과 의사였던 스카펙은 사랑은 자기를 확대시켜 나가려는 의지라고 정의합니다. 여기서 그가 말하는 자기 확대는 나의 안전한 경계를 넘어서 나의 바깥으로 나아가는 방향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 뿌리 깊은 본능을 거스르는 자기 확대의 의지는 도대체 언제 어떻게 우리 인간에게 생길 수 있다는 말입니까? 내가 지금부터 내일부터 이방인을 사랑하겠다고 결단하면 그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렇다면 소위 의지력이 강한 사람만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삶인 것입니까? 아닙니다. 안에서 밖으로 나아가는 그 사이에, 안에서 밖으로 나아가는 그 경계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의 자세이고 동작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경계를 넘어갈 때 취해야 되는 한 가지 자세는 다름 아닌 팔을 벌리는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님은 두 팔을 벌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계십니다. 수치와 모욕과 자신을 도무지 알아보지 못해 죽이기까지 하는 피조물을 향해서 팔을 벌리고 매달려 계십니다.
십자가 위에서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늘 팔을 벌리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고 그 팔에 오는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마다하지 않고 고치셨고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숨어있던 사람들, 이 사회에서 멸시받던 사람들, 자존감이 도무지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런 거리낌도 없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늘 팔을 벌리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팔을 벌리고 당신을 완전히 내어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의 신비가 이 땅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당신이 이 땅에서 일관해 오신 이 삶의 자세를 사랑하는 제자들에게도 전수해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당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한 자세는 한 가지, 내 팔을 벌리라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 저희가 팔을 벌려버리면, 아니 그러면 운전대는 누가 잡습니까? 운전대를 잡아야 우리 삶의 방향을 제대로 찾아서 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팔을 벌리고 그저 남들이 나에게 띠띠우는 대로 이리저리 이끌리면서 살면 어떻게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지는 운전대를 꼭 붙드는 의지가 아니라 운전대를 놓고 팔을 벌리려는 의지입니다. 운전대는 남에게, 더 정확하게는 그 모든 상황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께 맡겨드리고 운전대 잡는 의지가 아니라 팔을 벌리는 의지를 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평생을 일관되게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았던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에게 세례를 주고 그들과 밥을 먹는 위법 행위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운전대를 성령님께 내어드리고 그는 그저 두 팔을 벌리고 따라가려는 의지를 작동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에게 당부한 마지막 자세이자 행동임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서 누군가 제게 찾아와 목사님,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고 싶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 싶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성경에 근거한 한 가지 자세이자 동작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두 팔을 벌리십시오. 성경이 줄곧같이 쉬지 말고 두 팔을 벌리라고 당부하듯이 두 팔을 벌리십시오. 당신이 그렇게 두 팔을 벌린 그곳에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그 길로 따라가며 그때 보여지는 풍경을 보고 듣고 응답하며 사는 삶, 그것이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이 말씀을 되뇌이면서 묵상하다가 문득 저희 아이들이 우리 서윤이나 소리만 할 때 한순간이 생각났습니다. 그때 밤 11시가 넘게 늦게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니 아내는 이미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종일 아이들과 씨름하면서 시간을 보낸 아내가 두 팔을 벌린 채 잠들어 있었는데 한쪽에 루아가 한쪽에 혜연이가 그 팔을 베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의 그 모습을 한동안 보면서 이제 우리 삶은 청년 때와는 다르게 원하지 않는 곳으로, 알 수 없는 곳으로 이끌려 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끌리고 이끌려서 결국 우리 삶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죽음에까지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마침내 두 팔을 벌려야 하는 자리에 이르는 것, 그것이 우리 삶에 주어진 분명하고 거대한 방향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숲가족 여러분, 부활은 두 팔을 벌린 인생에 찾아오는 신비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죽음에 두 팔을 벌리시고 당신을 내어 맡기셨을 때 그 어둠을 뚫고 부활의 빛이 그에게 이 땅에 당도했습니다. 이방인을 향해서 두 팔을 벌린 베드로에게 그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부활의 빛이 당도했습니다. 우리가 팔을 벌려 나를 내어준 자리마다 부활의 빛은 참지 못하고 그 순간을 뚫고 새어 나올 것입니다. 그 은총, 그 삶의 기쁨은 무거운 우리의 삶을 기꺼이 지탱하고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기며 생명이며 살아갈 힘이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하면서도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속도가 주는 만족감이 있었고 내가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칭찬할 때 찾아오는 만족감도 있었습니다. 그렇지, 내가 어딘가를 향해서 지금 열심히 가고 있으니 내 삶은 괜찮은 거야 라고 위안 삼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두 팔을 벌리라 하시니 조금은 당혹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두 팔을 벌린 예수님처럼, 두 팔을 벌린 베드로처럼 우리의 오래된 행위, 우리의 오래된 관습을 버리고 두 팔을 벌린 신앙생활 해보고 싶습니다. 성령님, 우리가 시공간을 구분하여 기도의 자리에서 당신께 두 팔을 벌리며 나를 내어드리는 순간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다시 직조하여 주십시오. 베드로를 두 팔을 벌린 그 기도의 자리로부터 새롭게 빚으며 이끌어 가셨듯이 우리의 삶을 성령 안에 새롭게 빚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